잠깐, 팔 번 출구. No smoking. 어. 핸드폰을 보고 있어, 이 사람이. M자 이마에 핸드폰. Keep left. 오른쪽으로 가라. 어? 여긴 영 번? 여기 아까 거긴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미래인데? 아, 미래래. <laughs> 지, 아니 그 이거 그거 같은데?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 아, 잠시만요 아저씨, 잠시만요. 아니 이거 팔 번 출구가 어디로 가는 거지? 잠시만요 아저씨. Security camera in operation. Security camera in operation. 아, 이상하면 뒤로 가고 이상 없으면 직진. 치과 파란색, 노란색. 자, 다시 봐보자. 이상하면 돼, 이상 없으면 직진. 이거 직진이 맞는데? 이상 없는데? 아니, 나 아저씨가 없어졌네. 아, 여기서 뒤로 가야 돼. 어? 어, 잠깐만, 일 번 출구다. 아, 이게 그건가 보다. 아까 영 번이었잖아. 그럼 방금 일로 바뀌었잖아. 이게 팔까지 가야 된다는 그런 건가? 어, 이 번 출구다! 어? 뭐야? 어? 뭐야? 내가 왜 뒤로 갔냐면은 이 아저씨보다 빨리 가고 싶어가지고 내가 그냥 뒤로 꺾은 거거든, 사실? 어? 어, 잠깐만. 이 아저씨가 오니까 또 다시 이쪽으로 가보자. 왜? 이거 이러면 다시 처음부터예요?
자, 방금 소리가 났지? 그럼 다시 들어가 보자. 됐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소리가 나면은, 잠시만. 아, 소리가 안 났어. 에? 아씨, 뭐야! 아, 소리가 안 났는데. 어? 뭐야? 어, 무서워, 이거. 어? 위에가 바뀌었다. 어, 위에가 전등이 바뀌었는데? 어? 다시 해보자. 침착하게. 잠깐만. 나 이제 뭔가 알 것 같아. 잠깐만. 이게 다 봐야 되는 것 같아. 틀린 게 있으면 후진, 틀린 부분이 없으면 전진. 틀린 부분 없어. 전진해. 틀린 부분 없었어. 맞지? 맞지? 자, 이 번 출구. 뭐가 바뀌었지? 바뀐 게 없는데 이것도? 빨강, 파랑, 노랑. 틀린 거 없어. 틀린 거 없어. 맞지? 빨간 거, 파란 거, 노란 거, 흰색. 바뀐 거 없어. 대체 뭐가 달라졌는데? 달라진 게 없는데? 아, 피카 자꾸 치지 말고. 달라졌어. 그림자 있다. 어, 그림자 있다. 뒤로 가. 나이스. 뭐야? 아, 잠깐만. 잠깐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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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내가 봤을 때 이 아저씨가 지나가면은 끝나는 것 같아. 맞지? 치과. 빨강, 파랑, 노랑, 하얀색. 이거 그림은 똑같아. 씨씨티비가 저 위에 원래 있었나? 씨씨티비가 바뀐 것 같아. 뒤로 가자. 아.
그림이 다 달라졌다. 오케이, 통과! 환풍기 두 개. 어? 달라졌다. 오케이. 이건 달라진 거 없는데? 어, 달라진 거 같은데? 아, 달라진 거 없다. 아, 달라졌다. 에? 아. 씨씨티비 하나, 씨씨티비 두 개, 씨씨티비 세 개. 하나, 환풍기 하나, 둘, 셋. 천장에 세 개. 그리고 담배꽁초 하나, 문 세 개, 환풍기 두 개, 실 세 개. 왼쪽 두 개, 오른쪽 하나. 빨강, 파랑, 노랑, 하얀색, 눈. 오케이, 오케이. 눈, 눈 두 개. 오케이. 오케이. 씨씨티비 있고. 어, 불 켜져 있다. 나이스. 다음. 달라진 거 없어. 눈 두 개 돼 있고 달라진 거 없어. 나이스! 똑똑하다, 똑똑해. 이제부터 시작이야. 환풍기 두 개. 빨간, 파란, 노랑. 어, 달라진 거 없어. 달라진 거 없어. <gasps> 씨씨티비 있고, 금연 꽁초 있고, 빨강, 파랑, 노, 노랑. 달라진 거 없어. 아, 아저씨 상태! 오케이, 오케이. 팔월 팔일 열 시부터 여섯 시, 강아지 포메라니안, 십이월 십구일, 아저씨 상태. 가만히 있어보자. 잠시만 정찰 있겠습니다. 잠시만요. Stop it. 어? 잠깐만, 아저씨, 아저씨 이렇게 키가 커졌지? 어, 원래 이거 내가 아저씨랑 이거 눈높이 맞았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아, 깜짝이야! 바로 바뀌었죠? 이건 너무 쉽죠? 팔월 팔일 바뀐 거 없어, 이 여자. 포메라니안. 아저씨 키 크기 잴게요. 잠시만, 아저씨 검문 있겠습니다. M자 이마, 머리카락 빠진 거 없고, 핸드폰 이쪽에 있고. 오케이. 자, 아저씨 통과. 바뀐 거 없어.
좋았다. 예리했다. 탈 그대로야. 씨씨티비 세 개 맞아. 환풍기 두 개. 팔오팔 오픈. 이 눈깔이 얌전하고 시간대도 맞고 포메라니안 맞고 아저씨 검문 있겠습니다. 아이 스탑. 키도 백육십일 똑같고 와이셔츠 풀려져 있고 핸드폰 오른손에 들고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잘 걷고 가방 들고 있고 눈썹 일자고 수염 있고. 맞아, 정답이야. Nice! Yes yes. 자, 삼 단계. 자, 이제 세이브 들어갑니다. 세이브. 자, 다시 씨씨티비 세 개, no smoking 있고 팔오팔 오픈, 눈깔이 렌즈, 렌즈 똑같고 시간 똑같고 포메라니안. 이 아저씨 또 같은 아저씨야. 같은 날, 같은 시각, 같은 복장, 같은 입술색, 같은 머리카락. 어? 아까 이 걸음걸이였나? 어, 이것도 맞는데? 이거 틀린 게 없는데? 어? 잠깐만. 아! 아! 환풍기 밑에! 환풍기 밑에 그 문이 하나 없다! 나이스! 드디어 처음으로 사 단계! 아, 다음. 팔월 팔일 눈깔이 그대로 포메라니안 오픈 십이월 십구일 맞고 환풍기 밑에 바뀐 거 없어.
A few moments later.
<laughs> 아, 아저씨 때문에 기분 풀렸다, 다시. 자, 삼 단계. 환풍구 팔 번. <laughs> 좋았어. 와, 처음으로 오 단계, 처음으로 오 단계, 여러분들!
문제 없어. 안 바뀌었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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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마지막. 안 바뀌었었어. 타일 그대로 씨씨티비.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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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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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어디로? 어, 뭐야? 물 안 와? 어, 뭐야? 물 안 오는 거야? 바뀐 거 없어. 아, 한 시간 안 하겠다. 아, 진짜. 와, 진짜 어려웠다, 진짜. 뭐 이거 이제 나 그냥 이거 그냥 하겠는데? 다시 보면은? 봐봐. 안 바뀌었지?